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초등 그래머인사이드 2권 chapter 1에서 오늘은 유닛 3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일반 동사의 3인칭 단수형. 영어 문장에서 아주 자주 나오는 중요한 문법이에요. 자, 일반 동사의 3인칭 단수형이 뭔지 먼저 문장 보면서 알아볼게요. Stars shine brightly. The sun shines brightly. 이 두 개의 차이를 알겠나요? 빛나다 라고 하는 이 shine, 이 동사가 어? 바뀌었어요. 모양이 바뀌었어. 뒤에 s가 붙었네요. 똑같은 shine인데 이 뒤에 s 붙은 문장. 요거 한번 볼게요. 이유가 뭐냐면 the sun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우리는 일반 동사에 s를 붙입니다. 과학책도 아니고 무슨 공식이 나오네요. 그죠? 자, 그러면 3인칭 단수가 뭔지부터 아주 간단하게 정리를 해볼게요. 여기 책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I, we, you, they 얘네는 복수명사고 he, she, it 얘네는 단수명사, 셀 수 없는 명사. 3인칭 단수라고 얘기를 해요. 자, 3인칭 단수라는 건 아주 쉽게 생각하면은 여기서 얘기한 것처럼 he나 she나 it 또는 예를 들어 사람 이름 누구로 할까? 뭐 크리스, 우리 아빠, 또 누구 있을까요? 뭐 아까 나왔던 태양, 요런 것처럼 딱 한 사람, 그 사람, 그 사람, 딱 한 사람 또는 딱 한 개의 사물을 말할 때 그때 우리는 얘네를 3인칭 단수, 얘네가 주어로 올 때 요때 얘네를 3인칭 단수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3인칭 단수는 영어에서 티를 팍팍 내줘야 되는데 어디서 내냐? 일반 동사에다가 s를 붙이는 방법으로 얘는 3인칭 단수 주어야 라고 티를 내주는 거예요. 자, 예문 한번 보면서 비교해 볼게요.
I drink a cup of tea at night 했죠? 근데 he로 주어가 바뀌면 he drinks a cup of tea at night이 되는 거죠. Drink, 자, drink가 drinks로 바뀌었어. 그리고 두 번째 예시. They sit next to Jenna, 뭐야, Jenna. 제나 옆에 앉는데. 근데 그들이 아니라 주어가 크리스로 바뀌면 Chris sits next to Jenna가 되는 거죠. 요렇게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만 동사에 s를 붙인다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이제 다음 시간, 다음 유닛에서는 여기서 더 복잡해져요. 그럼 이제 s만 붙이면 끝인가 보다. 오케이 했는데 s를 붙이는데 또 몇 가지 규칙이 있어요. 특별한 규칙이. 어떤 애들은 S, 어떤 애들은 ES. 요런 규칙에 대해서 우리가 배울 거예요. 오늘은 여기서 내가 추가로 여러분들한테 가르쳐주고 싶은 건 뭐냐면 이 부분 좀 가르쳐 줄게요. 우리는 지금 평서문을 예시로 해서 공부를 한 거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He plays soccer. 그냥 일반문 이렇게 설명하는 문장. 자, 근데 이런 문장들이 만약에 의문문이랑 부정문이 되잖아요. 그러면 또 일반 동사가 바뀌는 게 아니라 다른 애가 바뀌어요. 자, 동사를 도와주러 나온 요 조동사 do라고 하는 놈에다가 s를 붙이는 거야. 그래서 he plays soccer. 그는 축구를 해, 운동을 해. 라고 했을 때 의문문으로는 does he play soccer? 동사에는 s가 붙는다, 안 붙는다? 안 붙는다. 이런 문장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또 하나, 부정문. 걔 soccer 안 해, 축구 안 해 라고 하면 he doesn't play soccer. 그때도 선생님, 3인칭 단수인데요. 뭐예요? 왜 동사에 s가 안 붙어요? 안 붙어, 안 붙어. 왜 안 붙냐면 요 앞에서 이미 티를 내줬잖아. 나 3인칭 단수야. S 붙일게. 나 3인칭 단수야. S 붙일게. 그래서 굳이 동사에다가, 일반 동사에다가 한 번 더, 두 번씩이나 s를 붙여주지는 않아요.
자, 근데 요 부분은 지금 말한 부분은 이제 중학생 돼서 공부하는 문법 시험의 좀 핵심 포인트거든요. 아, 지금은 한 번만 그냥 들어놓고 아, 뭐 일반 동사에 무조건 s가 붙는 건 아닌가 보다. 의문문이나 부정문으로 변하면 좀 달라진다고 하네. 요 정도만 가지고 가세요. 그러고 나서 우리 또 자세히 공부할 때 그때 이제 얘기를 좀 더 해봅시다. 자, 그래서 오늘 하고 싶은 말 요 3인칭 단수를 주어로 가질 때는 동사에 s가 붙는다. 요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어떻게 쉽지가 않냐면 일단 speaking 할 때 쉽지가 않습니다. 말할 때 한번 생각하고 해야 돼. 빨리 말하면 선생님이 요거 실수하는 <laughs> 외국인도 진짜 봤거든요. 요 speaking 할 때는 3인칭 단수에 정확하게 3인칭 단수가 주어일 때 동사에 s 붙는 경우 요거 빨리 기억하는 거, 빨리 나오는 게 쉽지 않다는 거. 그래서 좀 주의를 잘 하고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3인칭 단수를 자꾸 he, she, it 요렇게만 생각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꼭 he, she, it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우리 엄마, 그 강아지 하나, 아니면 내 친구 탐 요렇게 하나의 사람이거나 하나의 사물이면 이게 이름이든 명사든 꼭 얘네가 3인칭 단수라는 거 잊지 마세요. 알았죠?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일반 동사의 3인칭 단수형에 대해서 공부할 거예요. 바로 이어서 갈까요? 자, 볼게요. 좀 많은 걸 배우고 있는데 그냥 쭉 이어서 갈게요. 일반 동사의 3인칭 단수형 넘버 2. 이제 드디어 아까 얘기했던 규칙이 나오는 겁니다. 일반 동사에다가 s만 붙이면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게 일단 기본 규칙이에요. 근데 영어는 항상 예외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예외 규칙들에 대해서 이제 배워보는 두 번째 시간이에요. 특히 특별한 철자의 변화가 있는 경우, 그런 경우에 3인칭 단수형을 지금부터 한번 배워볼게요. 책을 먼저 볼게요. 3인칭 단수형에 s가 아니라 es가 붙는 일반 동사들도 있대. 왜? 끝에 끝나는 소리들이 요로 요로 할 때.
자음 플러스 O로 끝나는 이런 동사들일 때. 그럴 때는 S가 아니라 ES를 붙여 라고 이제 책에서 얘기하고 있네요. 무슨 말이냐면 pass, 건네주다란 단어는 passes, fix는 fixes, touch는 touches, wash는 washes, go는 goes, do는 does 다 ES가 붙었어요. 이거는 도대체 왜 이러는 거예요? 물어본다면 이렇게 철자 끝이 이렇게 특정 소리로 끝나는 동사들은 발음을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사실 ES를 붙이는 거예요. 우리를 어렵게 하려고 ES를 붙이는 게 아니라 조금 발음을 자연스럽게 하려고. 예를 들어 fix에다 그냥 s만 붙이면 fixes 이거 어려워, 생각보다. 발음이 쉽게 안 나와요. 그래서 이러한 규칙의 근본에는 이유는 발음을 좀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ES를 붙인다는 거. Fixes, touches, goes가 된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 근데 예외가 하나는 아니에요. 또 뭐가 있냐면 자음에 이렇게 y로 끝나는 경우. 동사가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경우 요때도 그냥 s를 붙이는 게 아니라 y를요. 쫙 i로 바꿉니다. 그리고 나서 es를 붙여요. 자, study 하면 y를요. i로 바꾸고 es 붙였습니다. Try y를 i로 바꾸고 또 es를 붙여요. Dry y를 i로 바꾸고 es, fly 요 y를 i로 바꾸고 es, cry y를 i로 바꾸고 es. 요 규칙 기억해 주세요. 여기서 이제 사실 끝을 내고 싶었어요. 이게 끝, 이렇게 두 개만 외워라 하고 싶었는데 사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예외가 있습니다. 예, 굉장히 중요한 예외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지금 자음의 y로 끝나는 동사들은 IES를 했잖아요. 사실 이제 요거 생각하면 예외가 뭔지 알겠죠? 만약에 모음의 y로 끝나면요? 그때는 그냥 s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모음의 y로 끝나는 거, 뭐 play 이런 거. Play. 모음의 y로 끝났어. 그때는 그냥 plays 하면 돼요.
그리고 enjoy 이런 거. 모음에 y로 끝났죠? 이때도 그냥 enjoys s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요 철자 끝을 보고 바르게 고치는 거, 이게 또 문법 시험에 많이 나오는 포인트입니다. 포인트예요. 그래서 이제 기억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딱 하나만 더 추가 설명할게요. 자, 동사 have 가지다의 3인칭 단수형은요. S를 붙이는 거랑 완전 관련 없습니다. 이때는 그냥 has로 쓴대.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좀 전문 용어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동사의 불규칙 변화라고 얘기하거든요. 너무 많이 알 필요는 없어요. 물론 불규칙 동사 많지만 지금은 우리가 초등 수준에서의 이런 문법을 배우고 있기 때문에 방금 전에 나온 have, have는요 has로 씁니다. 하나. 그래서 유닛 4에 걸쳐서 우리 일반 동사에 대해서 배웠어요. 일반 동사에 대해서 우리 일반 동사에 대해서 배웠고 특히 오늘 유닛 3하고 4는 3인칭 단수일 때 일반 동사의 철자가 어떻게 변하는지 그 규칙들을 배웠어요. 그래서 s를 붙이거나 es를 붙이거나 y를 i로 고치고 es를 붙이거나 그리고 have가 has 되는 것처럼 특별한 예외까지 정리했어요. 그래서 요 내용들은 문법적으로 물론 중요한 것도 있죠. 문법 문제를 잘 풀기 위해서. 근데 그것보다 영어 작문이라든가 아니면 또는 말하기에서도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연습 문제 풀면서 확인하고 꼭 복습하고 잊지 마세요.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